유형 11번이야. 그 수열 AN이 다음 식을 만족할 때 어제도 말했는데 이거 값을 구하라 했어. 그러면 암묵적으로 AN은 수렴한다라고 약속 이제 수렴한다라고 가정되어 있는 거거든. 그래서 그 수렴하는 값을 알파라 해줘. 수렴하니까 이 식에 적용시키면요. 2알파 플러스 1분의 3알파 마이너스 2가 3이다 가 돼요. 다음에 유형 12번, 87번 볼래요? 이제 여기는 극한의 대소관계에 관한 파트인데요. 역시 AN의 극한을 구하라 했어. 근데 주어진 식을 보니까 AN에 n 플러스 1이 곱해져 있잖아. 나는 AN만 필요하니까 양변을 n 플러스 1로 나눠주자. 근데 n은 자연수니까 양수잖아. n 플러스 1로 양변을 나눠도 부등호 방향은 그대로겠죠. 이제 각각에다가 극한을 취해주면 n이 무한대로 갈 거니까 최고차항 계수비가 극한값이잖아. 그러면 이 식의 왼쪽 식의 극한값은 4, 오른쪽도 4죠. 그러면 조임 법칙에 의하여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an의 극한도 4로 이렇게 같을 수 있다 했었어. 여기는 크다만 있지만 여기는 크나 같다 성립한다고 했었어요. 이해되셨죠? 자, 넘겨서 이번에는 91번입니다. 삼각함수가 나와도 절대 당황하지 말라 했어. 여기는 각이 커지는 거야. 각치가 커져봤자 어쨌든 코사인 값은 어디랑 어디 사이에 있어? 1과 마이너스 1과 1 사이에 있죠? 우리는 뭐만 봐주면 된다. 최고차항 계수비만 봐주면 된다. 그래서 얼마다? 오케이, 마이너스 1. 이해되셨어요? 다음에 94번. 자, 이런 거를 어려워하더라고. 아니 그냥 문제를 잘 안 읽더라. 읽기 싫어하더라. 하지만 해봐야지. 두 수열에 대해서 옳은 것만 고르라 했어요. 기역 AN보다 BN이 더 크대. 근데 AN에 무한대로 향하나 봐. 그럼 BN도 더 크다 했으니까 무한대로 가겠죠? 기역 맞고요. 자, 니은은 맞을까 틀릴까? 어디? 부등호, 여기 등호 붙여야 돼요. 확실히 이유 알겠죠? 자, 디귿 같은 거 곱해서 0으로 수렴을 한대. 근데 여기는 둘 중 하나는 반드시 어디로 수렴한대? 0으로 가야 한대. 그럴까? AN과 BN 있어. 서로 어떻게 하자? 진동하게 만들자.
그럼 각 항의 곱이 항상 0인데 둘 다 수렴해요? 안 해요? 안 해요. 이런 반례를 기억해줘. 곱이 수렴하지만 둘 중, 그러면 곱이 0으로 가면은 둘 중 하나 0으로 가야 하나? 아니요. 아니라고. 반례가 이런 거라는 거 기억해줘. 그래서 뒤에도 그런 문제가 주르륵 있는데 한번 해봤으면 하고요. 자, 이제 98번은 등비수열의 극한입니다. 자, 다음 분수식의 극한값을 구하라 했는데요. 전부 다 거듭제곱 꼴인 등비수열이에요. 내가 어제도 막 강조했잖아. 무한대분의 상수꼴을 만들어주자고. 그러면 이걸 적용하기 위해서 분모의 대장, 분모에서 지수가 아닌 밑이 가장 큰 값이 얼마야? 4의 n제곱이죠? 분자 분모를 뭐로 나눠주자? 오케이. 이렇게 n 플러스 1, n 플러스 2 있어 당황하지만 그냥 무조건 뭐로 나눠줘? 4의 n제곱으로 나눠줘. 그러면 2의 n 플러스 1제곱은 우선 2 하나 나가 넣어. 하나 남았고 4의 n제곱 나눠주면은 4분의 2의 n제곱이라 쓸 수 있지? 빼기 1 분의 분자는요. 4의 n제곱 나눠주면은 됐죠. 그러면 공비가 마이너스 1과 1 사이에 있을 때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r의 n제곱은 0이 된다 했었거든. 그러니까 이 식은 어디로 간다? 0으로 수렴하구나. 그래서 답 구하면 되겠죠. 그래도 수열을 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너무 좋다. 야. 바로바로 대답도 해주고. 왜 표정이 그래? 자, AN과 SN 같이 등장하셨죠? 그럼 AN은 뭘로 바꿔줘? SN-S, N-1. 이게 따라와야 한다 했어요. 추접하게 모의고사나 수능에 이거 갈라지는 문제 많이 나와. 이거 까먹으면 안 돼. 자, 그래서 limit n이 무한대로 할 때 sn은 2의 n제곱 더하기 3의 n제곱이고 그냥 여기다 바로 쓸게요. an은 2의 n제곱 더하기 3의 n제곱 빼기 2의 n-1제곱 더하기 3의 n-1제곱. 아이고, 정리를 했어야 하나? 자, 분자분모를 뭐로 나눠줘야 돼? 3의 n제곱 나눠주면은 3분의 2의 n제곱 더하기 1분의, 자, 여기 n-니까 2분의 1 빼버리고 3분의 2의 n제곱 해주면 돼. 더하기 얘는 3분의 2배의 3분의 2만 남겠구나. 그래서 전부 다 0, 0 되고 극한값은 3분의 2가 돼요.
그 다음에 유형 17번, 107번이에요. 등비수열이 수렴하도록 하는 모든 정수 x값의 합을 구하라고 했어요. 등비수열의 수렴 조건은 공비가 마이너스 1과 1 이하 이 범위에 있어야 한다고 했거든. 자, 여기는 공비가 3분의 x제곱 마이너스 5x 빼기 3인데 얘가 마이너스 1 초과 1 이하인 범위에 있어줘. 그러면 이쪽 풀고 이쪽 풀어서 교집합 찾으면 되는 거 알지? 그냥 계산 문제라서 계산해주면 될 것 같아. 다음에 113번 봐볼래? 자, 여기는 R의 n제곱이 포함된 어떤 복잡한 식이야. 그러면은 얘는 R의 절대값이 1보다 작을 때, 1일 때, 클 때 나눠서 값들을 구하라 했거든. 자, R의 절대값이 1보다 작다면은 여기에 극한을 취하면 어떻게 될까? 0 되겠죠? R이 1이면요. 해봤자 1이고요. R의 절대값이 1보다 크다면요. 얘는 어디로 가게 돼요? 무한대로 가게 돼요. 이걸 가지고 우리는 R의 n제곱 더하기 1분의 R의 n제곱의 식을 정리해줘야 하거든. 그러면은 얘가 0으로 수렴했으니까 1분의 0에서 이 값은 0이 되고요. 1일 때가 제일 쉬워. 그냥 R에 1만 넣어주면 되거든. 그때 극한값은 2분의 1. 세 번째가 문제요. 뭐요? 무한대분의 무한대 꼴이지? 그러면 뭐로 나눠줘야 한다고 했어? R의 n제곱. 그럼 1 더하기 R의 n제곱분의 1 분의 1이니까 무한대분의 1은 0이잖아요. 1. 이해되셨죠? 다음 19번, 아니 117번이에요. 여기도 x의 2n제곱이라는 식의 거듭제곱이 포함된 복잡한 식이거든? 그래도 우리는 차근차근 할 수가 있어. 자, 방금 범위를 절대값이 1보다 클 때, 작을 때, 1일 때로 나눴었거든? 어제 개념 설명할 때도 했었는데 R의 n제곱에 포함된 식은요, 크게 네 가지로 나눠서 식을 정리해줘야 하는데 여기는 절대값, 아니요, 공비가 x죠. X의 절대값이 1보다 클 때와 작을 때와 1일 때와 마이너스 1 나눠서 우선 식을 정리해 볼게요. 자, 절대값이 1보다 크다면은 그냥 넣어주면 뭐니 얘들아?
아, 이거 써야 할까? 이거 어디로 가요? 무한대로 가죠? 그러면 위에 식에 그냥 넣어주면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이 되거든? 이것도 이제 무한대분의 무한대꼴 나오면은 무조건 분모의 대장으로 나눠줘야겠다 생각하시고, 자, 분모의 대장이 x2n 제곱이거든요. x2n 제곱을 나눠주면은 fx는 x2n 제곱 나눠가지고 1 더하기 x의 2n 제곱분의 1 분의 분자는 x분의 1 써도 돼요. 바로. 다음 식은 x의 2n 제곱분의 3x 더하기 x2n 제곱분의 2. 그 무한대분의 상수꼴이 등장했으니까 전부 다 0이 되었고 이 결과가 얼마다? x분의 1이 된대요. 절대값이 1보다 클 때는 식을 정리했을 때 x분의 1과 같고 절대값이 1보다 작을 땐 있잖아. 얘는 거듭제곱하면 어디로 가? 0으로 간다. 바로 인식 되겠어? 그래서 바로 0 넣어버려. 어디에? 거듭제곱 있는 애들에. 여기 다 0 넣어버리면 돼 그냥. 0, 0 넣어주면 fx가 어떻게 돼요? 3x 더하기 2. 이렇게 자세히 쓰면 좋겠지만 언제까지 자세히 쓰고 있겠어? 한두 번 연습했으니까. 그 다음에 x가 1이면요. 1만 대입하면 되거든요. 분모 얼마야? 2. 분자는? X에 1 넣어주면 1, 1, 1 넣어가지고 얼마 나와? 그래서 3 되죠? 마일 넣어주면요. 대입해. 2분의? 맞아요? 그러니까 어디만 잘 정리해주면 돼? 무한대에 될 때. 그때는 이제 분자 분모를 분모의 대장으로 나눠서 정리해줘야 하고, 그 다음에 x 절대값 1보다 작을 때도 쉬워. 그냥 이렇게 x 거듭제곱 있는 애들 다 0 넣어주고 정리만 해주면 돼요. 해서 각각의 범위에 맞게 식의 값들을 구했으니까 이제 이 숫자들을 보고요. 우리가 찾아서 계산해주면 돼요. 다음 120번. 그래프 문제 풀 때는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이 뭐야? 아이고. 좌표부터 구해줄 생각하세요.
사실 좌표만 알면은 얘들아 길이도 구할 수 있고 넓이도 구할 수 있고 할 수 있는 게 많잖아. 그럼 이제 좌표도 어때? 그래프가 이렇게 하나만 나온 게 아니라 원도 있고 직선도 있지. 그러면 교점 같은 거 잘 파악해서 좌표 잘 잡아주면 돼. 근데 bn의 값을 그리고 an 값을 찾아야 하는데 an은 우선 원과 x축과 만나는 점이거든? 바로 나오지? An은 반지름이 n이니까 n 되겠고 bn은요? Bn은 y값이 얼마일 때 x값이에요? 루트 n일 때 x값이거든요. 그래서 bn의 제곱 더하기 루트 n의 제곱은 n제곱과 같다로 식을 세운 다음에 정리해보면 루트 n제곱 빼기 n이 돼요. 이거 정도는 좌표 잘 바로 찾을 수 있지. 그래서 an 빼기 bn 극한을 구해주면 되는데 무리수가 있으니까 유리화하면 된다 했었어. 아, 드디어 마지막이야. 126번. 또 도형이네. 도형인데 좌표 평면 위에 있지 않잖아. 그럴 때는 가장 많이 쓰는 게 피타고라스의 정리랑 닮음이거든? 어쨌든 이거 가지고 나는 이 두 가지 피타고라스랑 닮음이라는 성질을 가지고요. 문제 해결하면 돼요. 자, 줄줄줄줄줄 읽어보니까요. 이 그림을 바탕으로 해서 선분 APN의 극한값을 구하라 했거든? APN 어딨어? 여기 보여 얘들아? 나는 이 커다란 삼각형을 이용해 보려고 해. 이거 보여? 자, ACN의 길이가 어떻게 돼요? 가로가 3이고 세로가 n인 삼각형의 빗변이니까 n제곱 플러스 9가 되겠죠? 그러면 APN과 ACN은 이제 직각삼각형의 일부기 때문에 닮음인데 닮음비가 몇 대 몇이야? 오케이, 1대 n이야. 그럼 내가 방금 ACN 구했잖아? 거기에 몇 분의 몇 곱해주면 돼? ACN은 n분의 1배만 해주면 돼. 이해되셨죠? 어머, 그러면은 분자, 분모 모두 1차네요. 극한 구하면 얼마다? 1이 되겠죠?